안녕하세요. 주식 입문 이 주 차 된 왕왕초보입니다. SK텔레콤 매수가 이십사만 오천 원, 비중 이십 퍼센트입니다. 향후 전망과 매도가, 손절가 궁금합니다. 도와주세요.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는데요. 네, 이 주밖에 되지 않아서 궁금한 게 정말 많으십니다. 시청, 아, 전문가님, SK텔레콤 어떤 진단 필요할까요?
저는 이 종목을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제가 작년에 이제 좀 안 샀으면 좋겠다고 말했던 그런 업종 중에 하나가 통신사도 있었거든요. 일단 알뜰폰을 확대를 하겠다는 이제 정책적인 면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독과점을 했을 때나 이 통신사 관련된 종목들이 잘 갔지, 이 여러분들 기업 정보 봐가지고 이 재무구조라든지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 체크하면은 이 사이즈 나옵니다. 지금 불과 몇 년 만에 그 지금 매출이 거의 삼 토, 이제 삼분의 일 토막 났어요. 이 앞으로의 전망이 좋은가 안 좋은가를 보고 가야 하는데, 물론 기사는 때리겠죠. 주가 부양을 해야 하기 때문에 파이브지로 뭐 가겠다 어쩌겠다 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파이브지고 나발이고 그 통신사 당분간 어려워요. 그래서 이 파이브지로 한번 주가를 상승시킬 수도 있겠지만, 제가 봤을 때는 이런 통신사를 들고 가면서 굳이 이제 뭐 약수익권으로 가, 약수익권으로 올해를 마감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기대감과 정책 수혜주로서 엮여서 갈 수 있는 종목들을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일단 뭐 이 종목은 손절은 안 치셔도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뭐 실적이 약간 좀 지지부진하더라도 결국에는 우리나라에서 누구나 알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를 부양을 해줄 수 있는 흐름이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, 이런 흐름들이 뭐 최근에 뭐 삼성중공업, 뭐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증권주들 뭐 이제 뭐 사채 발행을 하면서 이제 유증 때리면서 뭐 이제 하락을 했던 종목들이 이런 패턴들이 나와주고 있는데, 일단은 반등은 줄 거예요. 반등은 줄 때 본전권 이상에서 매도는 할 수 있지만 굳이 들고 가야 하냐라고 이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다시 한번 반등을 준다면 이십오만 원대에서 정리를 하시고 손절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SK텔레콤 손절은 하지 마시고 이만 원, 이십오만 원대 본전권에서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